네, 여러분, 저는 하늘입니다. 오늘은 고맨분들을 뽑을 오디션을 할 거예요. 나중에 그거를 예고편으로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합격자분들이 앉으실 테고요.
이거 해도 돼?
그 다음에
근데 뭐 하는 거야? 응?
여기는 이제 저희 고맨분들이 이렇게 기존의 고맨분들이 여기서 앉으실 거고요. 여기는 이제 어, 대기실입니다. 대기실 우리가 힘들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스폰을 하셔서 여기로 오시면 여기서 번호를 뽑으시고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차례 올 때까지. 예상 질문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셔서 여기서 대화를 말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요, 여러분들이 서 있을 동안 여기 앉아서 하다가 또 여기 상자가 있어요. 상자를 열어서 어, 고맨문 총 네 분 뽑을 거예요. 이렇게 합격 통지서를 드릴 겁니다. 그거를 받고 여러분들은 어, 여기 뒤에 합격하신 분들은 여기 앉으시고요. 학, 불합격 되신 분은 저희가 가차없이 강퇴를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거 잘 참고하셔서 해주시고요. 오디션 많이 참가해주세요. 그러면 이때까지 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